계속되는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 강해 오늘 예레미야 49장 14절에서 27절의 말씀을 통해서 교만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개구리들에게 한 가지 소원이 있었습니다. 개구리들이 이 하늘에 나는 새들을 보면서 야, 정말 나도 한번 하늘을 나르면 얼마나 좋을까. 특별히 이 하늘을 창공을 향해서 날아가는 독수리들을 바라보면서 야, 나도 정말 한번 날고 싶다, 이런 소원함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을 포기하지 않고 이 호기심 많은 한 개구리가 이제 독수리를 찾아가서 부탁을 했습니다. 사정을 했습니다. 나도 너처럼 멋지게 하늘을 날고 싶은데 내게 그 소원을 한 번만 들어줘라. 내가 네 다리를 꽉 물고 하늘을 나를 수 있도록 나를 도와달라고 간청을 했고, 독수리가 이 개구리의 요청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렇다면 굉장히 내가 높이 날라 올라갈 텐데 너가 안전하게 내 다리를 꽉 물고 있어라. 어떤 일이 있어도 절대로 놓지 말고 내가 땅에 내려올 때까지 물고 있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대로 이 개구리는 독수리의 다리를 꽉 물고 정말 창공을 날라오르는데 너무나도 행복하고 너무나도 이 창공 아래 위에서 이 하늘 위에서 바라보는 세상이 너무나도 아름다웠습니다. 와, 그래서 정말 탄성을 지를 뻔했지만은 그것을 참으면서 이 독수리의 다리를 꽉 물고 하늘 높이 높이 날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밑에 있는 개구리들이 이 독수리를 바라보면서 너무너무 부러워했습니다. 아니, 저 개구리가 하늘을 향해서 날아가다니, 야, 너무나 부럽다. 나도 저렇게 됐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러면서 한 개구리가 이 하늘을 나는 개구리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생각해서 네가 날 수 있었냐라고 말을 하자 그때까지 이렇게 가만히 독수리의 다리를 꽉 물고 있었던 이 개구리가 너무너무 간질간질한 입을 참지 못해서 꽉 대면서 내가 그 생각을 했지 라고 하는 순간에 어떤 일이 벌어졌겠습니까? 그 개구리는 그냥 바닥으로 그대로 떨어져서 쥐포처럼 이 개구리포가 만들어지게 된 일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여지없이 땅으로 추락했죠. 여러분, 교만은 패망을 낳는다는, 오늘 우리가 말씀이 좀 어렵지만은 이 말씀을 보면서 참 암울하지요. 야, 이런 일들이 우리한테 이루어지면 어떡할까. 너무나도 요즘에 이제 예레미야서가 계속해서 이제 교만한 나라들 그리고 열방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 때문에 때로는 좀 우리를 우울하게 합니다. 그런데 이것에 오늘의 말씀에 그대로 있는 사건은 교만은 여지없이 패망한다. 그래서 우리 잠언 16장 18절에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진리는 성경을 통해서 계속해서 모든 많은 수많은 인물들의 삶과 사건을 통해서 또는 이렇게 오늘 나타난 에돔 나라 그리고 이 다메섹이 나오는데 이것은 아람의 수도였죠. 이렇게 두 나라의 역사를 통해서 이것이 얼마나 구체적으로 이루어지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교만했던 에돔 나라 그리고 다메섹 이 바로 아람이 어떻게 멸망하게 되는지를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시고 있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중요한 교훈은 바로 무엇이냐면 우리도 교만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나라뿐만이 아니라 우리도 어느 순간에 교만했을 때 땅으로 떨어지는, 추락하는 이러한 수많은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이것이 남의 일이 아니고 우리도 이러한 문제가, 우리도 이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다는 걸 생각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교만하지 않을 수 있는가, 그것을 오늘 이들의 교훈을 통해서, 우리가 역사의 교훈을 통해서 배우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살펴볼 것은 교만이 어떤 건가, 교만의 이 구체적인 증상에 대해서 16절 말씀은 너무나도 명확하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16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위 틈에 거하며 산꼭대기를 점령한 자여, 스스로 두려운 자인 줄로 여김과 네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네가 독수리같이 보금자리를 높이 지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여러분, 바로 여기에 교만의 이 세 가지 증상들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교만은 무엇인가? 그것은 스스로 두려운 자처럼 생각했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려운 자라는 건 뭐예요? 모든 사람들이 나를 두려워하는 나는 강한 사람이다. 우리가 정말 두려워해야 될 분은 하나님인데 하나님을 제외하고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는 것, 바로 그것이 교만입니다. 그래서 나 외에는 이 하나님도 보이지 않고 이제는 내가 스스로 나를 정말 부각되어서 나를 사람들이 두려워한다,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이 에돔의 나라의 모습을 볼 때 바로 그러했습니다. 에돔이라는 이 나라가 지형적으로 굉장히 험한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외적의 침입을 아주 천연적으로 방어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지역에 있기 때문에 여기 성경에서도 보면 바위 틈에 거하다가 이 산꼭대기에 살면서 적들이 오게 되면은 나와서 공격을 하고 숨어버리는 이러한 전략으로 했기 때문에 굉장히 강한 나라였고 이 에돔 같은 나라가 망할 것이다라는 생각을 사람들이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착각을 했던 거죠. 모든 나라들 중에 우리가 가장 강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망할 수도 없고 그리고 하나님 필요하지도 않는 그러한 모습들을 이들은 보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자신에게 속아서 살고 있어요. 착각하는 거죠. 사실 강하면 얼마나 강하겠습니까? 역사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나라들이 강했다가 무너지고 이렇게 망하는 나라들을 보게 되는데 바로 이들은 자신에게 속았어요. 그래서 자신들이 가장 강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하느냐면은 자신들을 높이 세웠다고 그랬어요. 독수리가 보금자리를 높이 세우고서는 가장 강한 것으로 생각했던 것처럼 이들은 착각한 이런 삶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들의 이 교만한 증상들을 통해서 과연 이러한 증상들이 우리에게도 있지는 않은지를 우리가 살펴보아야 됩니다. 나 자신에게 교만의 증상이 있는가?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교만하면 좀 뭔가 자기를 우쭐하고 뽐내고 자랑하는 사람들이 교만한 사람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세히 돌아보면 그러한 사람만이 아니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이 교만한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바로 교만이라는 것은 어떤 거냐면 내가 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하니까 되기 때문에 내 자신의 강함을 생각하면서 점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그러한 모습이 바로 교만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나 자신에게도 이러한 교만한 증상들이 있지는 않은지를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공할 때, 무엇인가가 잘 될 때 가장 잘 돌아보아야 될 것은 내가 이러할 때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전보다 간절하지 않고, 내가 약했을 때, 내가 정말 어려웠을 때, 실패했을 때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했던 그 마음이 내가 무언가가 잘 풀리고 잘 될 때, 평안할 때에 그렇게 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늘 생각하면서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참 이 교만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하고 우리가 많이 비교를 하면서 자기가 잘났고 강하다고 착각을 하게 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서울대나 하버드 대학생들에게 가장 많은 열등감이 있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자기가 지내던 지역에서는 가장 1등하고 고등학교에서 1등하고 그 지역 전체에서 1등을 하다가 그 사람들끼리 딱 모아놓으니까 자기의 한계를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야, 내가 왜 이렇게 부족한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상대적인 열등감들을 느끼게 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바로 이 교만함과 열등감도 이것이 바로 우리가 조금만 뒤집어 보면 이 비슷한 거예요. 교만하기 때문에 열등할 수 있고 열등감을 가질 수 있고, 열등감을 가지는 것도 내가 내 자신을 내 스스로 생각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바로 우리를 그렇게 낮게 평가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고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교만의 결과가 어떠한가. 그것을 오늘 성경 말씀은 너무나도 자세하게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만했던 자들의 결과는 여기 한 8가지 정도로 요약을 해보면은 14절에 보면은 교만한 자를 하나님이 절대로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여기에 모든 나라들을 모아가지고 그 이 교만했던 바로 에돔의 나라를 공격하는 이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15절에 보면은 이 큰 자였던 자를 작은 자로 낮춰버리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한 15절에 보면은 멸시를 당하게 만듭니다. 자기가 잘났다고 뽐냈었는데 이제 많은 사람들의 멸시를 당하고 조롱거리가 됨으로 인해서 아, 내가 강한 자가 아니었구나, 내가 부족하구나, 이걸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로 떨어지게 되고 그리고 내려가지 않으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16절에 보면 완전히 끌어내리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로 사탄이 그러한 존재였지요. 자기가 하나님처럼 높아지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 바로 사탄을 치셔서 땅에 떨어지게 하고 그리고 이렇게 끌어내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요, 우리 18절에 보면 소돔과 고모라처럼 완전히 멸망으로 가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되고, 17절에 비웃음을 당하게 되고, 19절에 쫓겨나게 되고, 그 외에도 우리 오늘 말씀에 보면 엄청난 고통, 해산의 고통을 느끼면서 부르짖어야만 되는 그러한 상황들이 교만했던 에돔에게 일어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교만해서 이렇게 에돔과 같이 깨진 경험들이 있는지 우리 자신을 살펴보아야 됩니다. 우리 교만한 사람들은 자꾸 다른 사람을 정죄하죠. 다른 사람이 비판하고 다른 사람이 문제가 자꾸 크게 보이고, 그런데요, 정말 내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눈을 가지고 돌아보면 더 부족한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한 교만하면 반드시 깨질 수 있다는 상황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우리가 경험하고 우리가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주님 앞에 나아가야만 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교만하지 않으려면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가 중요하게 배울 교훈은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이 에돔이라는 나라가 나와요. 근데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면 에돔이라는 나라가 어디에서 출발했을까? 그것이 바로 에서의 바로 후손들이었어요. 에서. 여러분, 에서를 아시죠? 쌍둥이로 우리 등장하는 야곱과 에서입니다. 그리고 야곱의 그 자손들이 바로 우리가 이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남유다, 여기 야곱의 12 아들로 인하여서 이스라엘이 되고, 바로 이 에서를 통하여서 다른 족속이 민족을 이룬 그 민족이 바로 에돔의 족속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우리가 에서의 출생의 비결을 보면 에서는 태어날 때부터 강하게 태어났어요.
태어날 때부터 그는 막 털도 많고 사냥을 좋아하고 남자다웠어요. 그래서 뭐든지 잘하기 때문에 이 아버지도 좋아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그랬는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가 강할수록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없이 내가 할 수 있다는 그 교만함 때문에 바로 이 에서가 망하는 길을 선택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얻게 됩니다. 반대로 우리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야곱은 태어날 때부터 약하게 태어났어요. 약한데 어떻게 해요? 태어날 때부터 연약했고 어떻게 보면은 남자지만 여자처럼 이렇게 늘 어머니 곁에 있으면서 무언가 이 형보다는 자기가 못하다는 이런 존재감 때문에 늘 자신 없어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도저히 상대를 해서 자기가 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는 자기가 술수를 쓰고 또 모략을 가지고 어떻게든지 이겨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깨지는 거예요. 야곱이 정말 내가 안 되는구나를 얍복강가에서 정말 자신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죽음의 위기 가운데 놓이자 그가 하나님께 두 손을 들고 나오는 거예요. 나의 약함, 내가 정말 약한 존재이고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죽을 수밖에 없는 약한 존재인 것을 발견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의 인생이 뒤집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두 사람의 인생이 얼마나 달라집니까? 이 연약했던 야곱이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인하여서 강한 나라, 그리고 강한 사람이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었고, 처음부터 강했던 이 에서, 에돔의 나라는 바로 교만해서 나중에는 완전히 멸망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교만하지 않으려고 한다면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우리에게 있는 약한 것들, 우리에게 있는 실패들, 우리의 힘으로 안 되는 수많은 문제들로 인하여서 아, 내가 연약하구나, 내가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것을 발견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고 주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할 때 우리는 가장 강한 자, 그리고 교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겸손한 자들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중요한 교훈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많은 기도의 제목 때문에 이렇게 새벽 예배에 나와요. 저희들도 이렇게 보면은 만약에 이 시간에 나눈다라고 한다면은 얼마나 중요한 기도의 제목들, 중대한 기도의 제목들, 연약함들, 우리의 힘으로는 안 되는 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있기에 이렇게 새벽에 잠을 깨어서 우리는 또 기도하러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을 감사해야 돼요. 나에게 약함을 주신 분, 나에게 기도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주신 그 하나님을 인하여서 우리가 교만하지 않고 주님을 의지하면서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신 주님께 여러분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저도 이해할 수 없었어요. 왜 나에게는 이런 연약함들을 주십니까? 왜 나에게는 기도해도 곧바로 응답되지 않는 수많은 문제들을 주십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그것 때문에 네가 나를 찾잖아. 그것 때문에 네가 정말로 나를 의지해서 강한 모습으로 바뀌잖아. 주님께서 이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저는요, 참 모든 사람보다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한 걸 느껴요. 그래서 어떤 때에는 참 내가 이렇게 결혼하는 것도 곧바로 남들처럼 정확한 시기가 돼서 하지 못하고 노총각 소리를 들으면서 어떻게 결혼할 거냐 이런 압박을 받아가다가 이제 간절히 기도하다가 결혼하게 됐는데, 이것이 지나고 나니까 아, 그래서 청년부들의 이 결혼의 문제가 얼마나 중요하구나, 이거를 내가 경험했고 내가 피부로 알기 때문에 그냥 기도만 하지 않고 또 열심히 찾고 더 간절히 간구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셨어요. 내가 결혼하면 바로 아기를 가질 줄 알았는데 정말 이것이 그대로 되지 않고 7년이나 부르짖어야 하나님께서 자녀를 주시는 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우리가 자녀를 갖지 못하는 사람들의 아픔을 이해하고 또 나의 연약함, 내가 생명을 만들 수 없고 저절로 나에게 일어나는 일은 아무것도 없구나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또한 그렇게 해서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더블 블레싱도 주시고 축복을 주십니다. 재정의 문제에 있어서도 참 저는 참 원하는 대로 다 주셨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을 찾지 그렇게 간절히 찾지 못했을 텐데, 재정의 압박이 있고 크레딧 카드의 위기가 있고 정말 벼랑 끝까지 몰아가셔서 야, 정말 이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다른 방법으로 해결할 수 없구나, 이것으로 몰아가실 때 정말 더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주님께서 기적적으로 해결해 주시는 역사들을 너무나 많이 경험합니다. 건강의 문제에 있어서도 사도 바울에게도 정말 그가 건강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교만했을까? 교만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을 갖췄어요. 그래서 그에게는 건강의 어려움으로 인해서 자고하지 않게 하셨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교만하지 않게 하셨다는 고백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가운데 오신 분들도 건강의 문제로 인해서 주님 앞에 몇 년째 부르짖고 계신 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또 평생을 부르짖어야만 되는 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건강하지 못한 것을 오늘 감사하면서 나의 이 연약함 때문에 주님을 찾을 수밖에 없었고 그것이 나에게 가장 하나님과 가까이 가는 교제의 통로가 되어서 나에게 강한 능력이 거기서 나오는구나, 이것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도 참 주님의 사역을 한다고 하면서도 내 힘으로 안 되는 게 너무나 많습니다. 아무리 변화시키고 싶어도 변화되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정말로 그러할 때 우리가 무릎 꿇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 영혼이 정말 예수님 만나서 변화되기를 소원하는데 상황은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정반대로 갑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릎 꿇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힘으로 안 되는 일이 너무나도 많은 것을 인하여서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통로가 되어지고 이것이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할 수 있는 바로 그 기회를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또한 이것을 통해서 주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수많은 실패가 있는 것들을 인해서 여러분 너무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내가 노력했는데 최선을 다했는데 안 됩니다. 너무나 많은 실패들을 경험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잡게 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 교만치 않게 하셔서 결국에는 승리하고 결국에는 성공하며 결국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실 그 하나님의 능력이 바로 우리가 이 시간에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확신하는 가운데 이 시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다 함께 합심해서 기도할 때.